예, 목사님의 설교 말씀은 제가 생각할 때는 감성적인 설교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의 마음의 그 심리의 상태를 잘 묘사해 주시고 설교의 성경에 있는 그 말씀을 또 새롭게 새롭게 풀이해 주셔서 저는 너무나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살아있는 말씀을 통해서 나의 삶을 좀 되돌아보면서 늘 부족한 것을 또 해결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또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리며 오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담임 목사님 설교 말씀의 특징은 마치 광야에서 만나를 주시고 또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 공급하심처럼 저희 가슴에 그런 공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한 말씀이십니다.
매주 매주 말씀을 듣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저는 치유를 받고요. 그 다음에 매주 말씀 가운데 배고픔을 채우고 그 다음에 목마름을 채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도들에게 말씀을 주시기에 정말 많이 준비하셔서 말씀 구석구석을 찾아가 하나님의 마음을 영적으로 전해주십니다.
저희 목사님은 언어 선택의 마술사입니다.
모든 말씀에 정말 은혜롭게 최고의 우리 목사님이신데요. 정말 우리 목사님은 언어에 탁월한 최고의 연금술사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목사님 화이팅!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은 성경에 기본하셔 참 유익하고 삶에 도움이 되시는 말씀입니다.
저희 목사님은 말씀을 아주 쉽게 우리들이 이해하기 쉽게 풀어주셔서 아주 은혜가 되고 정말 좋습니다.
우리 목사님 설교는요, 잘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설명해 주시는 것 같아서 참 좋습니다.
저희 목사님 말씀이요, 너무너무 깊이가 있으세요. 한 주간에 저희 성도들한테 어떤 말씀을 준비해서 내가 이 말씀으로 우리 성도들 힘이 되고 또 생명을 주는 말씀이 될까 연구하신 그 모습이 저희들한테 다 보이고요. 또 그 연구하신 모습과 말씀으로 인해서 저희 한 주간에 살아갈 수 있는 큰 힘을 주시는 말씀이 저희 목사님 말씀이에요.
우리 목사님의 설교 말씀은 생활 속에서 느끼고 실천할 수 있는 설교 말씀이십니다. 오늘도 회개하는 마음 설교 말씀이셨는데 마음속에 생활 속에서 느끼는 잘못과 반성을 하면서 주님께 회개하는 마음을 갖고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담임 목사님 설교는 가슴속에 와닿는 그 설교를 하셔서 너무 좋습니다.
다른 교회에서 그 목회하시는 거 많이 다른 목회자분들이 하시는 것보다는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실상에서 잃어버릴 수 있는 그 마음도 다시 불러 일으켜 주시는 거에서 감사하고 너무 좋습니다.
김종훈 목사님은 항상 설교를 하실 때 따뜻하게 그 말씀을 어렵게 하지 않으시고요. 어떻게든지 우리가 생활 가운데서 실제적으로 좀 와닿을 수 있도록 아, 이거구나라는 느낌으로 설교를 해주셔서 이해가 굉장히 쉽습니다.
네, 저희 목사님은 목소리 톤도 그렇고 정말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저희에게 전하시는 그 진실함이 느껴져서 저희가 말씀을 통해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정말 많은 감동과 또 많은 깨달음을 얻고 있습니다.
저희 목사님은 샘물이라고 저는 표현하겠습니다. 퍼내어도 퍼내어도 더 깊은 그 생수의 물을 퍼내시는 그런 샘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 너무 맛있어요. 제가 평소에 이건가 저건가 할 때 의문이 많은 것도 우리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 아, 이런 말씀이구나, 이런 것도 있었구나, 너무 쉽고 너무 아주 맛있게 잘 풀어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의 말씀은 너무 맛있고 은혜스럽습니다.
우리 김종훈 담임 목사님은요, 다른 분들도 설교를 하실 때 정말 잘하시지만 우리 그 담임 목사님 설교는 정말 탁월하세요. 무슨 말씀 한 가지를 하실 때 그 말씀을 정말 여러 가지 예화를 들어서 알게 하시려고 애쓰시고 노력하시는 그 모습들이 너무 감사하고요. 또 그 말씀을 또 저희들이 이해하기에 너무 쉬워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 목사님은 진짜 그런 은사가 있으세요.
저는 먼저 목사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듣습니다. 그리고 목사님 말씀이 알기 쉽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말씀을 어떻게 삶에 적용할 것인가를 늘 생각하고 살고요. 그리고 언제나 성령 충만함으로 받습니다. 내 삶이 목사님 한 주간의 말씀을 통해서 한 주간의 내 삶이 진정으로 변하는 걸 느끼고요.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함으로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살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 네, 저희 목사님 설교는요, 정말 굉장히 이렇게 듣기 쉽게 그리고 일상생활에 항상 이렇게 적용하는 말씀을 연계해 주셔서 한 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그 말씀을 가지고 좀 삶에 적용해서 내 삶이 어떻게 내가 하나님 말씀 안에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말씀들을 좀 쉽게 풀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목사님 말씀은 정말 항상 말씀 중심으로 저희들의 간지러운 부분을 긁어주시는 것 같아요. 언제나 저희 마음을 알아주시는 한결같은 친구 같은 그런 말씀입니다.
저희 목사님은 언어의 연금술사 같으세요. 예화도 편하게 해주셔서 이해가 쉽고 또한 상황 설명 같은 것들을 자세히 해주시기 때문에 어려운 성경 말씀들이 쉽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 목사님 설교요. 목사님이 그 설교하실 때마다 항상 집중적으로 준비하시고 참 연구를 많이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됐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설교를 듣다 보면은 아, 목사님 말씀에 참 공감이 가는 부분이 많고, 아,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아, 그렇구나. 참, 그랬었구나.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것을 참 많이 은혜 받고 느끼게 됩니다. 삶에 옮겨야 되겠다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저희 담임 목사님의 설교의 특징은요, 강해 설교에 탁월하시고 또 말씀에 대해 성경에 대해서 해석과 또 풀이가 쉽고 간단하고 또 내용이 명료하고 결론이 명확해서 연령에 관계없이 남녀노소 누구나 은혜 받기에 충분한 말씀입니다. 또한 저희 감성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터치해 주셔서 현대인들이 성도들이 많이 지쳐 있는데 매 주일마다 말씀을 통해서 은혜와 평안함 가운데 거할 수 있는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종훈 담임 목사님의 설교에는 힘이 있습니다. 죄를 깨닫게 하는 힘이 있고요. 그리고 그 깨달음을 통해서 회복하는 힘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매주 새로운 힘을 성도 여러분들도 공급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